어? 아, 이분이구나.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 검사님이 반디 광출 뽑느라 완매를 걸으신 분이거든요? 걸렀다기보다는 광추 강요를 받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뽑은 건데, 예, 아, 검사님도 알죠? 여기서 제가 뭘 뽑으면 좋을까요, 여우님? 이거는 검사님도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하겠습니다. 삼, 이, 일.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치킨뜯는여우입니다. 유하 유하. 자, 오늘의 콘텐츠, 다시 돌아온 계정상담 콘텐츠. 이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스타레일 계정상담 오늘 한 번 더 진행하게 되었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랜덤으로 뽑아서 이분들의 문제점을 물어보고 그것도 해결해드리는 그런 콘텐츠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야무지게 룰렛 한 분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룰렛 돌립니다. 자, 일단 이분 먼저 야무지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본인 계정에 문제가 있어서 신청하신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라고 하십니다. 자, 한번 봅시다. 유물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도 궁금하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아메리카 서버입니다. 아메리카 서버요? 아시아 서버가 아니야? 어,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아메리카는 그 유아이디 앞자리가 뭐죠, 여러분들? 칠인가? 아, 육이에요? 아, 육으로 시작해? 자, 원래 제가 아시아 서버 이걸로 하잖아요? 여기서 아메리카 서버. 와, 내가 서버를 바꿔볼 줄이야. 갑니다. 가자! 아메리카 서버! 야, 핑이 이백칠십이야. 오, 약간 좀 뭔가 좀 끊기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아카이브 들어가서 음, 오, 아케론 있고 스파클 있고 경류에다가 부이언, 블레이드, 경원. 약간 조금 거르신 게 좀 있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자, 여기서 유물을 어떻게 맞춰야 할지 모르겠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했죠? 한번 봐드릴게요. 유물. 주로 쓰는 캐릭터는 블레이드, 스파크, 경류에다가 어? 경원도 쓰네요? 어, 레이시오는 안 쓰네요? 교수님을 키우면 분피 개쩔게 던지는 방법 알려주는데 이걸 안 하시네. 아쉽네. 아이고, 아, 아직 유물작이 덜 맞춰져 있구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시면 돼요. 이 추천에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뭘 사용해야 하는지, 어떤 세트가 가장 좋은지 세트 옵션을 추천해줘요. 예, 이걸 보고 하시면 되긴 해요.
세트 옵션을 위해서 어떻게든 어거지로 맞춘 것 같긴 한데 매듭은 되게 좋게 나왔는데 나머지가 조금 아쉬워. 스파클 같은 경우에도 치확이 왜 붙어있어? 아, 아이고 행적도 안 하셨네. 지금 유물 세팅보다 애들 육성이 먼저 중요하지 않을까요? 유물을 맞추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캐릭터 육성이에요. 며칠 도면 육성을 금방 끝낼 수 있는데 유물 같은 경우에는 달라요. 내가 자주 쓰는 애들 이 레벨부터 올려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유물 파밍도 중요하니까 유물 파밍도 설명을 좀 드릴게요. 블레이드 유물을 좀 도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블레이드 유물을 가면은 스파클도 파밍을 할 수가 있어요. 얘도 속도를 끼잖아. 블레이드를 같이 돌면서 스파클 유물까지 같이 파밍을 하시면은 전 좋을 것 같아요. 아케론부터 맞추면 좋긴 하겠지만 아케론만 맞추면 얘네들은 언제 맞출 거야? 일단은 얘네 둘을 파밍을 하면서 합성으로 얘 걸 뽑아요. 난 이게 맞다고 생각해. 비소 때 시작한 뉴비인데 두 번째 파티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장비, 성장, 순서도 추천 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 오십육 렙? 잠깐만, 어? 비소 때 시작한 뉴비라고 하지 않았나요? 비소 때 시작을 한 분이 아니라 비소 때 다시 복귀를 하신 분이네. 뭐야, 아니에요? 진짜 스타트라고요? 비소 때 진짜 스타트를 해서 이 정도까지 올린 거예요? 진짜네? 와, 어떻게 했냐? 어, 그러게, ratio가 없네? 와, 진짜 열심히 하셨다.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분인 것 같은데? 세팅 보니까? 봐봐요, 이분 보니까 뭔가 세팅을 좀 하실 줄 아는 분인 것 같은데요? 아, 젠존제를 하다 오셨구나. 일단은 두 번째 파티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 모르겠다라. 흠. 근데 여기서 더 넣을 게 있을까요? 만약에 여기서 좀 다른 파티를 맞추고 싶다면은 이거는 캐릭터를 뽑는 게 맞지 않을까요? 이건 어쩔 수가 없죠. 딜 차이가 심한 거는. 얘네들은 이 둘만 있어도 사기거든요. 심지어 로빈, 명함에다가 전무에다가 얘는 심지어 이돌이잖아요. 얘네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돈을 질러줬으니까. 내가 캐릭터 풀을 조금 늘려가면서 점점 파티를 맞춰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초보여서 스타레일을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뽑으면 좋은 캐릭터랑 계정에 문제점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보자. 자, 이분이 뭐라고 하셨죠? 초보라고?
아! 아, 이분이구나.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 검사님이 반디 광출 뽑느라 완매를 걸으신 분이거든요? 걸렀다기보다는 광주 강요를 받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뽑은 건데, 예, 아, 지금 생각이 났어요, 검사님. <laughs> 검사님도 알죠? 역에서 제가 뭘 뽑으면 좋을까요, 여우님? 이거는 검사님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좋은 캐릭터를 못 뽑아야지 모르겠어요. 검사님 내 유튜브 못 봤어요? 어디 보자. 네, 이걸 보여드리면 좀 편하려나? 완매, 로빈, 어벤츄린. 얘네들이 있으면은 웬만한 스타레일이 정말 편하게 돌아간다. 아, 로빈은 뽑고 있는데 웨트가 떠서 지금은 얼마 안 남았네. 아, 그래서 지금 영끌 중입니다. 내가 한번 도움 줄까? 여러분들 이거 웬만하면 안 해주는데 너무 불쌍해요, 이분. 한 번만 해줄게. 내가 이거 질러줬으니까 접으면 안 돼. 알겠지? 에이씨. 가자. 진짜 내가 이 정도까지 했으면은 픽들 떠도 접으면 안 돼요. 나를 위해서라도. 적어도 삼 년은 하세요. 야, 이 계정 얼마나 운이 없는 거야? 야, 내 계정보다 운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어! 떴어요! 떴어요! 드디어! 아, 뽑아줬다.
공연을 시작합니다.
이 정도면 계정 상담 다 해드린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아이, 만원 감사합니다.